미국의 밀리터리 리뷰 전문 채널 Steel Beast of Americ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해양 전력의 중심이 될 2026년형 차세대 초계함 ROKS 군산 PCC-757에 대해 심도 있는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전투 능력, 기술 사양, 내외부 디자인 등 다양한 측면에서 이 신형 함정이 어떤 강점을 지니고 있는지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ROKS 군산 PCC-757은 대한민국 해군의 기존 포항급 초계함을 대체할 차세대 함정으로 개발되었습니다. 2026년에 정식으로 진수되며 실전 배치를 앞두고 있는 이 함정은 최신 스텔스 설계를 바탕으로 적의 탐지를 피하면서도 빠른 기동과 강력한 타격 능력을 겸비한 다목적 전투 플랫폼입니다. 본함은 특히 연안 방어, 대잠 작전, 해상 감시 및 차단 작전 등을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체 길이는 약 95m이며 폭은 약 12m입니다. 배수량은 약 2400톤으로 기존 초계함보다 훨씬 크고 안정적인 작전 기반을 제공합니다. 최대 속력은 약 30노트 이상으로 고속 기동이 가능하며 기동성과 조작성 측면에서 동급 함정들보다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추진 체계는 CODAG 방식으로 디젤 엔진과 가스터빈 엔진이 조화를 이루며 상황에 따라 다양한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연료 효율성과 기동성 모두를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무장 측면에서도 ROKS 건산은 현대 전장의 요구에 충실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함포는 76mm 오토 멜라라 함포를 탑재하고 있으며 근접 방어를 위한 30mm CIWS와 함께 대공미사일 발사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특히 RAM, Rolling Airframe Missile 시스템의 도입은 단거리 공중방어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으며 적의 미사일이나 소형 항공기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대함미사일 4기, 대잠 어뢰 발사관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해상 및 수중 위협에 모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전자장비 측면에서도 ROKS 건산은 최신 기술이 집약된 전자전 패키지를 자랑합니다. 3차원 위상 배열 레이더는 표적 탐지와 추적, 사격 통제까지 하나의 통합 시스템으로 운영되며 다기능 통합전자전 시스템은 적의 전파 교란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통합전술 데이터 링크 시스템은 주변 함정 및 항공 전력과의 실시간 정보 공유를 가능하게 하며 전장 상황에 대한 종합적인 판단을 돕습니다. 함정 내부의 전투지휘센터는 대형 디스플레이와 다중 인터페이스를 갖추고 있어 작전 효율성과 협동성을 극대화하였습니다. 함정의 구조적 디자인은 스텔스 기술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레이더 반사 단면, RCS를 최소화하는 외형 구조와 특수 도료를 적용한 선체는 적 탐지 거리 감소에 크게 기여합니다.
특히 상부 구조물은 최대한 각을 줄인 설계로 되어 있어 전반적인 전자파 노출을 감소시키며, 이는 생존성과 작전 지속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외형적으로는 강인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실루엣을 보여주며 현대 해군 전투함으로서의 존재감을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내부 디자인 역시 첨단 기술의 구현과 승조원의 작업 효율성 및 생존성에 초점을 두고 구성되어 있습니다. 승조원들의 생활 공간은 기존 함정에 비해 개선된 편이며 자동화 시스템의 도입으로 운영 인력을 줄이면서도 전투 효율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주요 작전 구역에는 자동 소화 시스템과 비상시 대응을 위한 격벽 구조가 포함되어 있어 피해 통제 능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ROKS 건산은 대잠 작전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입니다. 선체 고정식 소나 및 예인식 소나 시스템이 모두 장착되어 있으며 이를 통해 적의 잠수함을 조기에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